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. 랜동의 야구 최!
이죠? 네. 야, 근데 갑자기 난 대구 오면 진짜 따뜻할 줄 알았는데 대구도, 예, 경기 북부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. 야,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한파주의보잖아 지금. 장난 아니에요 지금 밖에 날씨가 장난 아니에요. 달려옵니다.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리고 이게 하나를 뛴 거예요. 이 직선거리 하나를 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저기까지는 조깅을 하는 거죠. 조깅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이제 두 개를 가는 거죠. 콘 두 개를. 직선과 회전 해서 두 번째 콘까지 가는 겁니다. 그 다음은 뭐냐? 세 번째 콘까지겠죠. 그 다음은 네 번째 콘까지. 자, 또 요번에 여기 2학년들 뛰는 거 한번 볼까요? 오, 빨라요, 빨라. 저기까지 또 가야죠. 또 이게 꼭 보면은 빠른 선수는 엄청 빠르고 또 <laughs> 늦은 선수는 엄청 늦이네요. 예. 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두 개를 뛰었다고 두 개를 걷는 게 아니에요. 두 개를 조깅하는 게 아니에요. 네. 두 개를 뛰었으니까 하나를 또 조깅을 하고, 조깅 계속 한 번이에요. 한 코너. 걷네요. 워킹이네요. 원래 조깅인데. 네. 그 다음에 이제는 쉬는 거는 한 번이에요, 무조건. 그리고 이제 세 번 가는 거지. 세 번 가는 거죠. 여러분 보시죠. 저기서 출발했죠. 지금 뭐 한 코너. 야, 이거 차이 많이 난다. 앞에 빠른 선수들하고 뒤에 늦은 선수들하고 차이 많이 난다. 이 선수 한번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랜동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 코너. 저기까지 가죠. 오, 이 선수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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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럴 때 말 시키면 절대 안 돼요. 말 안 지킬게. 랜동 뭐, 뛰는 거 제일 싫어했는데. 잘 하진 못했어요. 그냥 하는 거지. 시키면 하죠. 지금 말 시키면 안 돼요. 지금 말 시키면은 우리 선수들한테 욕먹어요. 힘들거든. 이럴 때, 예. 아니, 되게 편해, 야, 1, 2, 3, 4, 1, 2, 3, 4 하는데 걷잖아, 너네는. 아니, 예전에, 야, 너네보다 많이, 1, 2, 3, 4, 3, 2, 1 해봐. 그거를 하루에, 5세트씩 이렇게 해봐. 자, 또 갑니다. 요번에 4번이죠. 투수가 더 많이 하죠. 뛰는 거는. 뛰는 거는 투수가 더 많이, 투수는 경기 중에는 안 뛰는데, 예, 경기 중에는 안 뛰는데, 이 큰 선수가 왜 이렇게 잘 못 뛸까요? 힘들어요. 런닝 훈련이 제일 힘들지. 예. 쌍타치. 그렇죠. 창영이 형은 너무 잘 뛰고, 투수, 야수, 통틀어서도 창영이 형은 잘 뛰는 편이죠. 자, 아직도 안 온다, 저기는. 끝났어? 야, 근데 선수들 봐봐요, 여러분들.